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 나오는데 오늘 들으신 곡들 또 아까 우리 연주해 주신 저희 클라비스에 제가 이제 아프면서 모시게 된 뮤지션들이 매일매일 월화수는 피아니스트, 또 목금은 가요 불러주시는 분, 또 금요일날 하모니카, 재즈 하모니카 불러주시는 분, 또 토요일, 일요일은 재즈 클라리넷 1부, 2부로 또 해주시고 9시에는 그분들이 또 11시에는 제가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노래하는 시간을 좀 많이 줄여서 건강을 회복하려고 그렇게 해서 원래는 없던 이제 공연비도 추가되고 했는데 제가 이 가수들을 또 같이 쭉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고자 여러분들께 조금 기부 형식으로 <laughs> 하고 있는데 좋은 뜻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제 앨범에 있는 곡 중에 한 곡 전해드릴 텐데요. 아, 그리고 11월 달에 올해 마지막 또 와인프리 행사가 있어요. 1인 3만 원씩 내시면 와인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도록 일주일 동안, 네, 중순쯤에 제가 네이버에 공지해드리는데 네이버에서 검색하실 때는 범계 클라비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와인프리 행사가 있을 때는 제가 저희 여기 신제품을 포함해서 와인, 레드와인 3가지, 로제 1가지, 화이트 1가지 이렇게 매달 3개월에 한 번씩 하는데 할 때마다 겹치지 않게, 그래서 1년을 오시면은 20가지를 저희 여기 한 지금 90가지 정도 와인이 있거든요. 그럼 4번 정도 오시면은 그래도 한 반, 3분의 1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고 있거든요. 일주일 동안 하고 있고, 하는 기간 일주일 동안은 노래자랑도 같이 해요. 매일매일. 그래서 노래 잘하신 한 분께는 바틀와인 상품으로 드리니까 <laughs> 제 유튜브에 <laughs> 네네, 제 유튜브에 쌀마 클라비스 노래자랑 이렇게 검색하시면 기존에 참여하신 분들의 영상이 있어요. 한 번씩 이렇게 보시고 오셔서 평일날 오시면 거의 부르시는 분이 타가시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오늘 또 약간 평일 같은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4분, 5분 중에 원하시는 분은 한두 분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부르시고 와인 한 병 타가시는 좋은 시간 되시게 11월에 오실 때는 꼭 검색하시고 오십시오. 저는 네이버에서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제 타이틀곡들 그대 다시 술 한잔해요, 애인있어요, 알고 싶어요 이런 곡들 나오는데 오늘은 제 앨범에 있는 곡 중에서 두 분께 또 저쪽에도 두 분이시고 여기도 두 분이셔서 오늘은 애인 있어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벅스나 멜론에서 이은미 씨 노래도 들어주시지만 제 음원으로도 애인 있어요 김대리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제가 제 앨범 그 녹음을 할 때 제가 좋아했던 가수들 이선희 씨, 백지영 씨, 이은미 씨 이런 분들의 곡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곡들 한 곡씩 다 리메이크해서 넣었거든요. 그래서 제 곡으로 앨범을 내기는 <laughs> 금전적인 사정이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리메이크 곡으로 하면 조금 저렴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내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아프고 나서 보니까 건강할 때 앨범을 내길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만약에 지금 도전하려면 또 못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일이 딱 그 피가 딱 끓을 때 해야 된다는 <laughs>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미 피가 그 온도가 식어버리면 그 <laughs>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은 그때 앨범 발표했을 때의 그 목소리와는 또 많이 달라요. <laughs> 한 3년 정도, 2000년에 제가 발매를 했으니까 3년 정도 지났는데 제가 이 노래를 녹음하면서 녹음하는 중간에 더 잘 안 올라가고 옛날처럼 잘 안 되고 해서 원래는 한 3, 4개월 더 마무리를 해서 녹음을 하려고 했었는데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빨리 마무리를 해서 12월 달에 2000년 12월인가? 하여튼 12월 달에 마무리를 했어요. 원래는 봄에 짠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뭐든지 제가 좀 앞당겨 해야 되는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때 조금 더 늦춘다고 놔뒀으면 아예 녹음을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녹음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인격권이라고 해서 지금은 작사, 작곡가한테 저작권뿐이 아니고 인격권료를 따로 지불해서 그분의 승인을 얻어야만 그 노래를 앨범에 넣을 수 있다는 거를 녹음하고 나서 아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늘 손님들이나 다른 분들한테 노래를 잘한다는 이야기보다는 목소리가 좋다는 이야기를 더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중간에 나레이션을 넣었는데 그 나레이션을 넣은 것 자체가 편곡으로 인정이 된대요. 노래의 느낌을 다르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나레이션을 안 넣었으면 그 인격권이 필요 없었을 텐데 다 넣었어요. 노래마다. 19곡을 다 넣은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다 허락을 따로 받지 않으면 못 내가지고 돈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냥 해주신 분들도 계셨는데 그래서 원래 19곡을 녹음했다가 8곡밖에 못 넣었어요. 허락을 8곡밖에 못 받았어요.
그래서 허락해 주신 분들 중에는 유명한 곡인데도 그냥 주신 분이 계시고 또 어느 정도 적정한 금액을 받으신 분도 계시고 저렴하게 받아주신 분도 계시고 지금 이 곡 작곡자인 윤일상 씨도 저한테 저렴하게 이 곡을 주셨어요. 다행히 원래 이런 곡들은 아마 몇백만 원 이상 몇천 원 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 엄청 저렴하게 주셔서 그래도 제 이름으로 검색해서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곡입니다. 애인 있어요. 네, 나레이션까지 넣어서 그렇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애기도 또 데리고 다니시면서 <laughs> 축제까지 갔다 오시기가 엄청 빡세셨을 것 같은데 저도 아까 <laughs> 3시쯤 한번 갔다 올까 하다가 저도 사실 주말 끝나고 나면 좀 녹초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게에서 좀 쉬고 있다가 쉬다가 그냥 4시간 넘는 바람에 5시면 이제 저희도 준비를 해야 되고 해서 못 갔거든요. 저는 중앙공원에서 행사할 때마다 항상 가는데 저희 명함도 들고 가거든요. 이제 막 <laughs> 제가 막 그 일명 찌라시라고 하죠. <laughs> 그것도 좀 돌리고 할 겸, 근데 또 사람들의 관심사도 또 볼 수 있잖아요. 어떤 걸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그래서 중앙공원에 꼭 가는데 이번 춤축제는 못 갔어요. 하루도 못 갔어요. 그 인스타에서 올라온 것만 봤는데 딴 데 갈 때는 유명한 분들이 별로 안 오셨는데 안 가니까 이번에 유명한 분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 어제도 뭐 김연자 씨 오신 것 같고 막 그 아모르 파티가 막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네. 아무튼 뭐 축제라는 게 그 시민들을 위해서 하는 거긴 하지만 실제로 시민들은 많이 안 가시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여기 아파트 근처라 그런지 저도 가까운데 못 갔잖아요. 그렇지만 오늘 두 분처럼 아무리 바빠도 좀 힐링이 되시지 않으셨어요? 오늘 그 축제에서 어떤 게 제일 좋으셨던가요? 아, 김종국 씨 보셨어요? 아, 진짜요?
3일 다 3일째 금요일.
아, 김종국 씨가 3일째 왔어요?
아니 저희가요.
아.
저희가 3일 갔다 왔고요.
3일을 갔다 오셨는데 김종국 씨 오늘 보신 거예요? 노래하는 거를? 아, 진짜요? 악수라도 하시지 그러셨어요.
아니, 눈인사만 했습니다.
아, 눈인사만 하셨어요? 아, 또 되게 용기 있으실 것 같은데 자기만 아니까 가서 또 나만 생각하고 딱 악수하실 것 같은데 못 하셨군요. <laughs> 저도 여기 김종국 씨 가끔 여기 로데오에서 행사하실 때 몇 번 지나가는 거 보긴 봤는데 TV처럼 그렇게 우락부락 하시지 않더라고요.
귀여워 뭐라.
근육이 막 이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이렇게 막 힘을 쓸 때만 이런 건지 그냥 일반 체격 좋은 건장한 정도. 그때 여기서 봤을 때도 그 런닝 입고 계셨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막 크지 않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안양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그 조혜련 씨도 안양 출신이잖아요. 저랑 동갑이거든요. 조혜련 씨가. 예, 여기 안양여고 나왔잖아요. 그리고 명학초등학교인가 거기 후배예요. 김종국 씨가 조혜련 씨의. 그러니까 둘 다 명학초등학교를 다닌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친구들도 막 다 이렇게 제 친구의 친구를 통해서 뭐 그 학교 나온 친구들은 또 다 걔가 내 뭐 동창이야 막 이렇게 <laughs> 자랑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저희 클라비스에서 또 연주해 주시는 분들도 다 안양에서 활동하는 또 꼭 무명이라고 말하기는 <laughs> 뭐하지만 또 열심히 활동하는 뮤지션들이니까 또 시간 되실 때 꼭 오셔서 또 응원차 방문해 주십시오. 마지막 곡 애인 있어요. 저 김대리의 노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또 불구하고 저희 클라비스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계시는 시간 동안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오늘 또 일요일날 특별히 찾아주셔가지고 우리 여기 두 분께는 비타팝이라고 요 과자 하나 <laughs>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박수 많이 쳐주셔가지고. 네. 일요일 날은 제가 공연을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이제 9시, 10시 이렇게 되고 손님이 없으실 때가 있어서 제가 11시에서 12시 사이에 하는데 아까 10시 공연을 우리 김루코 씨가 좀 늦게 시작해서 늦게 끝나는 바람에 <laughs> 드시고 가셔도 되고 갖고 가셔도 돼요. 네. 애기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태리 과자인데 소금빵처럼 그 공갈빵 그것처럼 소금이 뿌려져 있는 공갈 과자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마 그 건강을 생각한 과자여서 아기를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은미 씨, 자꾸 저도 이은미 씨가 <laughs> 입에 뱄어요. 김대리의 노래로 제가 인격권을 허락받았기 때문에 제 이름으로 말씀드려도 이제 되는 곡이거든요. 김대리의 애인 있어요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명절 지나고라도 꼭 저 오빠가 어떻게 하셨는지 <laughs> 리뷰를 좀 오셔서 내가 밥을 맛있게 먹었다던가 아니면 조금 껄쩍지근했다던가 이야기를 <laughs> 꼭 나중에 오셔서 해주십시오.
네.
애인 있어요 전해드릴게요. 19살 그때부터 닮고 싶고 따라하고 싶은 가수이고 지금도 그녀처럼 열심히 흉내만 내는 노래입니다. 맨발로 불렀어요. 애인 있어요.
아직도 넌 혼자인 거니 물어오네요. 난 그저 웃어요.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 있다며 한번 만나보란 말하죠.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 아는 걸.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까지 기다린다고요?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면 모를까. 지금 그 사람 마음을 두들겨 주세요. 박력 있게. 난 그 사랑 갖고 싶지 않아요. 욕심나지 않아요. 그냥 사랑하고 싶어요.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랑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 아는 걸 알겠죠. 나 혼자 아닌 걸요. 안쓰러워 말아요. 언젠가는 그 사람 소개할게요. 이렇게 차오르는 눈물에 말하나요? 그 사람 그대라는 걸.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많이.